과천 매일공인 제공 2025년 7월 22일 기준 과천 아파트 매매 및 전세 시장 동향입니다.
KB국민은행 조사 과천시 아파트 매매 가격은 23년 5월 22일부터 111주 연속 합 31.53% 상승하였습니다. 2025년 7월 셋째 주 과천 부동산 시장은 지난달 말 발표된 6월 27일 부동산 대책의 영향으로 전반적으로 관망세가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매매 시장은 여전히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으며 전세 시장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가파른 가격 상승을 경험했던 과천은 현재 거시경제의 불확실성, 6월 27일 부동산 대책, 그리고 고금리 장기화 가능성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잠시 숨고르기 장세에 진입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과천 아파트 매매 시장은 거래 감소 속 가격 조정 압력 지속.
현재 과천 아파트 매매 시장에서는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되면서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어든 상태입니다. 매수자들은 가격 조정을 기대하며 시장을 지켜보고 있고 매도자들 역시 급하게 호가를 낮추기보다는 상황을 주시하려는 경향이 강해 실제 거래 가격과 희망 가격 간의 차이가 여전히 큰 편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과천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은 최근 몇 주간 보합세를 기록하며 약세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급격한 대출 규제는 실수요자들의 진입 장벽을 높여 매수세 위축과 전반적인 거래량 감소, 그리고 가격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기 재건축 신고가 행진 멈춤.
과천 원도심의 준신축 아파트 단지에서는 거래량 감소와 함께 신고가 행진도 멈춘 모습입니다. 대표적으로 래미안슈르 26평형은 지난달 9일 16억 7천만 원에 최고가로 거래된 이후 가격을 경신하지 못하고 있으며 33평형 또한 21억 7천만 원 이후로는 최고가 기록이 없습니다. 43평형 역시 지난달 14일 23억 원이 마지막 최고가였습니다. 11단지를 재건축한 래미안에코팰리스 33평형은 지난달 21일 이전 최고가인 19억 7천만 원에서 1억 3천만 원 오른 21억 원을 기록하며 눈에 띄는 가격 상승을 보였습니다.
2기 재건축 단지는 견고한 가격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을 전후로 입주를 마친 과천의 2기 재건축 단지는 과천주공 1단지, 2단지, 6단지, 7단지, 그리고 12단지가 포함됩니다. 이들 단지의 최근 거래 가격을 살펴보면 비교적 견고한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과천푸르지오써밋 24평형 21억 5천만 원, 33평형 26억 원, 40평형 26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위버필드 26평형 21억 원, 34평형 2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과천자이 25평형 20억 6천만 원, 33평형 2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과천센트럴파크푸르지오써밋 25평형 19억 원, 34평형 22억 8천만 원에 각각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과천 아파트 시장은 재건축 기대감, 공급 부족, 그리고 강남권 규제로 인한 반사이익 등으로 전반적인 가격 상승세를 보였으나 6월 27일 정부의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 잠시 조정기를 맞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3기 재건축 단지 역시 대책 이전에 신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재건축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 4, 5, 8, 9, 10단지 등 3기 재건축 단지들은 6월 27일 대책 발표 이전에 이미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8단지의 경우 27평형이 24억 원, 31평형이 25억 원에 거래되었고 9단지 24평형도 19억 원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특히 재건축이 진행 중인 과천주공 10단지 40평형은 지난달 21일 이전 최고가 31억 원에서 무려 5억 8천만 원이 급등한 36억 8천만 원에 거래되며 재건축 단지의 높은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지정타 단지의 흐름은 안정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과천지식정보타운 내 신축 아파트 단지들은 대부분 입주가 완료되면서 시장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들 단지는 쾌적한 주거 환경, 신축 프리미엄, 그리고 체계적인 계획 도시라는 장점 덕분에 꾸준한 실수요를 바탕으로 비교적 견고한 가격 하방 경직성을 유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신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지 않는 한 드라마틱한 가격 상승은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일부 단지에서 간헐적인 급매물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는 개별 매도자의 사정에 따른 것으로 시장 전체의 하락 추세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투자 심리는 다소 위축되었습니다.
다주택자 규제와 높은 보유세, 그리고 향후 부동산 정책 방향의 불확실성은 투자 수요를 더욱 얼어붙게 만들고 있습니다. 단기 시세 차익을 기대하기 어려운 시장 환경에서 투자자들은 관망하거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단 시장을 지켜보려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천 아파트 전세 시장은 안정화 속 국지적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천 아파트 전세 시장은 매매 시장과는 다소 다른 흐름을 보이며 비교적 안정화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 몇 개월간 8, 9단지와 5단지 이주 기간으로 인해 전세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했던 것과는 대조적으로 최근에는 상승세가 둔화되거나 보합세를 유지하는 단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은 불확실성 속 잠재력은 상존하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셋째 주 현재 과천 부동산 시장은 관망세 시장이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급격한 가격 상승보다는 보합 또는 약보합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천 부동산 시장 단기 전망입니다.
매매 시장은 당분간 현재 수준의 거래량 위축과 가격 조정 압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의 부동산 대책, 대출 규제, 경기 불확실성이라는 큰 흐름이 단기간 내에 변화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다만 급매물이 소진되고 매도자들이 가격을 조정하기 시작하면 제한적인 거래가 다시 활발해질 수도 있습니다.
과천 부동산 중장기 전망입니다.
과천은 여전히 매력적인 주거지로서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남 접근성, 쾌적한 자연환경, 우수한 교육 인프라, 그리고 체계적으로 개발된 주거 환경은 과천의 변치 않는 강점입니다. 향후 GTX-C 노선 개통, 과천대로 확장 등 교통 인프라 개선이 계획되어 있어 장기적인 관점에서 과천의 주거 가치는 더욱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천 부동산 시장의 변수입니다.
향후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변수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 특히 재건축 규제 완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여부, 그리고 국내외 경기 회복 속도입니다. 이러한 거시경제 변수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된다면 과천 부동산 시장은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현재 과천 부동산 시장은 대내외적인 불확실성으로 인해 당분간 관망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수요자들은 급매물이나 본인의 예산과 조건에 맞는 양질의 매물을 신중하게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는 과천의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과 가치에 주목하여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시장의 흐름과 정책 변화, 금리 동향 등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유연하게 대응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
과천 부동산은 어디서 계약하면 좋을까? 정답은 매일공인 중개사 사무소. 부동산 업력 30년 부동산학 전공 전문가, 고객을 위한 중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 자산으로 생각하고 책임 중개하겠습니다. 매일공인 중개사 사무소.